네, 최진혁 씨께서 말씀해 주시죠.
네, 남자가 먼저 하라고 그래서 제가 했습니다. 네, 저희가 <laughs> 저희가 사실 그 런닝맨 때 한번 뵀었던 게 제가 상속자들 때문에 한번 나갔던 그거, 그때 처음 뵀었는데 사실 그때는 팀도 다르고 친해질 기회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사실 연기하면서 제대로 처음 뵀는데 티저를 먼저 찍었는데 티저 때 이제 컨셉이 머리채를 잡고 막 싸우는 거에서 처음 뵙자마자 그 머리채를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 아무튼 그때 좀 그러면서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 누나가 저한테 좀 미안, 미안해하면서 워낙 좀 성격이 털털하셔서, 예, 그리고 너무 좀 잘 챙겨주시는 성격이라서 금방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, 어, 송지효 씨 덕분에 진짜 편하게 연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사실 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, 진짜 없지 않아 아주 조금 부담된 건 있었어요. 그게 항상 이건 제 개인적인 건데, 어, 얼굴이 동안이 아니다 보니까 좀 <laughs> 항상 제 나이보다 좀 많아, 어, 한두 살이라도 꼭 많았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또 이혼 설정이면 제 에이지가 또 올라가게 되는 거다 보니까 작가님하고 감독님께 제가 이십 대 초반에 그 멋모르고 결혼을 한 걸로 해달라고 쫄랐는데 좀 그런 설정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재미있게 다가왔고 이혼 부부에 대한 스토리가 이렇게 재밌게 풀어질 수 있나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었고, 네, 아무튼 너무 대본을 너무 재미있게 봤었던 것 같아요.
네가 내 인생에 똥 찼지. 뭐?
저는. 네. 쉬지 않고 일을 해서 좀 연애에 대한 그런 걸 좀 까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드라마를 볼 시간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대리만족도 안 되고 거의 연애에 대한 게 좀 많이 무뎌져서 잘 모르겠는데 전 좀 신기했어요. 이 드라마 자체가 이렇게 남녀가 많이 싸울 수 있나, 심각하게 싸울 수 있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어, 좀 진짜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<laughs> 들었고, 예, 좀 놀라웠던 것 같아요, 이 드라마는. 아무튼 뭐 <laughs> 뭔 소리를 하는 거야, 죄송합니다.
네네.
이 드라마를 보시면 진짜 제가 여태까지 했던 역할이나 그런 것들이 얘가 진짜 무게를 잡고 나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네, 특히나 이 전작 같은 경우에 상속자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소리내서도 그렇고 피식하는 것도 거의 없었을 정도로 되게 무거운 캐릭터여서 좀 그 드라마로 저를 아시게 된 분들은 좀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실제 성격은 지금 오창민이 여태까지 했던 역할 중에 제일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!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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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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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얼마짜린데!
그거 아직 할부도 안 끝난 거 하나밖에 없는 거라고!
그런 노하우라기보다 좀 처음 그 이성한테 접근할 때 좀 그냥 제 생각인데요. 그냥 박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뭐 앞뒤 재지 않고 좀 계산할 줄 몰라서 그냥 들이대는 게 제일 좋지 않나 <laughs> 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희 응급남녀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엄친아 오창민은 대학 시절, 그러니까 송지효 씨죠. 천생연분이라 믿고 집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감행합니다만, 아, 이혼 후에 다시는 어 잠시만요. 잠시만. 네. 많은 분들이 지금 사진을 좀 더 찍고 싶어 하셔서요. 중앙에 계신 기자님께도 시선을 좀 더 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네네. 네, 오른쪽으로도 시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두 분의 정말 불꽃 튀는 싸움 장면이 담긴, 또 혹은 달달한 모습이 담긴 다정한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. 시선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